아까부터 계속 때리면서
에베베베베베 에베베베베.
근데 내가 촬영 진짜
어? 내가 촬영 진짜 도촬을 잘하겠지. 아, 이 개범주 새끼.
뭐야, 왜 이렇게 템포가 나냐? 아, 야, 야.
아, 빡간.
와, 이수민 키퍼 뭐야?
아,
이수민 키퍼 뭐야?
원래 키퍼 데려와.
이수민 다쳤다고?
근데 이거 생일인 사람
여준영! 준영맨!
야,
아, 준영이
그거 생일이 가짜겠냐?
슈퍼 운지라고 알아.
아니, 좀. 아, 그 사람 언급 좀 그만.
슈퍼 운지.
아니, 뭘. 아니, 그 사람 언급 말고 내 생일이라고.
미사일 쐈습니다.
방풍을 챙기십시오. 라면 사십시오.
왔구나. 일 번은 김동건입니다.
나 방금 봤거든. 내가 어제부터 노래 딱 들으면서 잤다고.
뭐?
명물.
나, 나 아까 봤어.
아, 맞다.
아, 계속 또 알고리즘.
노름 파이브다, 노름 파이브.
미사일 쐈습니다.
저거야, 이수민 막시.
땅 아니 챙기십시오. 라면 챙기.
이하진? 신체 소맹 개맛있어.
오늘 무슨 가?
네, 다 들어가.
오,
후후! 슈팅 슈팅 슈팅.
아, 너 어제 안 왔냐고.
후반바 아니었어?
재성이 오늘 좀 어리버리한데 지금? 어제 재성이 재성이 어제 맛이 갔었거든.
빨라 빨라 돼가지고 걔 걔 얼마나 마셨냐?
마셨어?
나 어제 술 마셨대.
왜?
헉, 들리잖아, 조용히.
들어가잖아. 뭐 헛소리를 하고 있어.
그니까.
아, 맞아 맞아.
아, 정우야 술 먹었다고 오늘?
편집해라.
정우야 술 먹었다고?
목소리 안 들리 안 들리게 하겠지 뭐.
고추.
노무현은 살아 있을까요? 오늘은 오월 이십삼일 부활절입니다.
짜잔.
어떻게 부활하셨냐고요?
아. 아, 나 지금 본업하고 있잖아.
오, 오케이 오케이. 부업 아니야?
아니, 뭐.
본업.
터치 마라.
두번맨.
아, 우리가 저 내일 오반이랑 하는 거지.
아, 가오충. 진짜 뭐야?
왜 한 바퀴 도는 거야?
나도.
미사일 쐈습니다.
어.
가오가 진도가
뭐를? 나 안 마셨는데. 얘네들이 째꺼서 마셨는데. 얘네들 얘, 얘네들끼리 째꺼서 마셨는데. 난 나랑 강민재는 안 마셨는데.
내일
우리 재훈이랑 있었어.
맞아, 우리 우리 이제 애들 찾고 있었는데 갑자기 애들이 안 보여서 우리 재훈이랑 같이 집 갔어.
맞아, 재훈이랑 있었어.
어, 추워.
근데 우리는 술 안 마셨어.
쫓아가는 게 느려. 벌써 벗겨졌잖아.
아,
아니 아니 그 뭐지? 아니 이야 이해하지 마. 그냥.
그 수비 라인이
반대 넘겨주면 되는데. 으, 으.
어? 아, 저
동원은
존나 세게 어? 야! 어, 이거 뭐야?
너무 셌는데?
나 여기로 내려가고 싶어. 아니, 너 이거. 이거 너.
미사일 쐈습니다. 빵동을 챙기십시오.
어여.
왔다.
야이씨.
여기 배경화면 알아?
야, 김재성.
아, 파, 파, 파.
카드 배경화면.
진짜 아 깜짝이야.
진짜인 줄 알았어?
수평조절 다시 하고 싶어.
아, 어때? 수평 어때 지금?
오, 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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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주.
어, 한주. 오.
잘 맞췄어.
오, 씨. 오,
야, 이 새끼야, 뭐해? 끌지 마, 끌지 마.
중력이 좀 센 날인데.
아, 오케이.
아, 진짜 과감하게. 과감하게.
와! 아, 왜 이렇게 느려?
두 번째 누구야? 아, 진천이구나.
아, 얘, 아, 강민재 나와. 안 보여.
아니, 알겠어.
예준아?
어, 어, 마셨냐?
어, 흥분했어.
아이씨, 내 가장 오래된 친구.
아니 근데 진짜 존나 잘해.
돈이 자기는 저렇게 안
안
아니야?
그러니까 존나 잘하는 것 같아.
방금 하이라이트인데?
제대로 못 찍은 거야.
안 된다고 오늘 떨어지면 안 된다.
한 명 재물 없지 했는데 재물이 있어요, 부활이 있어요.
재물?
대물?
아니, 여기 재물 있잖아, 여기.
대물 말한 거 아니었어?
여기, 여기 소리 들려?
여기 소리 나와 이거.
아니?
아 진짜 나와. 진짜 나와 미친놈아.
아니, 좀 하지 좀 마.
나 한 번도 안 했어 아직.
아니, 한 번도 안 한 게 아니라 하면 안 된다고.
김동관 많이 했어.
아, 김동관 개새끼.
야, 김동관 개새끼라는데?
둘 다 약간 진심으로 하는 게 아니야.
와, 택시네
누가 폰업을 했냐?
누가? 너, 너도 여기.
아니, 박현우 진짜.
잘 보라고.
야,
근데 확실히 일반이 잘하긴 하네. 아 진짜 인정.
여러분, 여러분, 제가 맘 놓고 한마디 할까요?
아, 갔으면 마셨어.
진짜 빨리 쫓아가야죠.
어, 왔다! 피케이다!
예예예. 에비가 누구야?
피케이 아니야?
에비가 누구야?
피케이 같은데?
두 명이 레이서. 안에서 했어. 지들끼리 박았는데? 치고 박 박아종.
인성 뭐
아 추워. 아 배고파.
어, 고추가 샀다고.
골드 대표 표현.
아니 택시에서 자꾸 순한 택시에서 자꾸 욕하는 거야. 택시에서 욕해가지고 내가 말 좀 이쁘게 하라 자꾸 때렸는데.
뭐 뭐라 했는데 택시에서.
아니 자꾸 막 어, 자기 막 자기 들키면 어떡하냐고 막 욕을 자꾸 해가지고
말라고 씨발 너.
뭘 뭘 들키는데?
아니야 말 좀 예쁘게 하라고 좀 그래야 그냥 조금 그냥 가볍게 욕했어.
뭘 들키는데?
근데 아 말 좀 예쁘게.
족 같은 것 좀 하지 말라고.
아니 당연히 술 먹, 술 먹고 들어오면 들킬 수도 있잖아. 그래서 어, 걱정하면서 막 욕해가지고 내가 아 택시기사님 말 좀 하면 안 돼.
동현이한테
아 우리 나 일 학년 아 일 학년 아
티가 나지. 냄새가 날 수도 있고.
허락을 안 해줬어.
뭘 내 마신 거라니.
그래서
아 몰래 마신 거야.
뭐 하신다?
처음이야 나.
야, 내가 한번 찍어볼까? 뭘 찍어달라?
현이 아니
찍어.
오해여가지고 약간
아 미친놈아, 미친놈아. 날, 날 왜 찍어? 나를 왜 찍냐고.
뭔가 시원.
아, 잠깐만.
멋이 안 살아서 존나 세게 이겨 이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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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찍어?
뭐야? 아 골 확정.
나 왜 찍어?
아니.
카메라 무슨 뭐 개못하는데.
아니 야 아까 거 찍었어야지.
찍었어.
아니 박현호가 개먹 찍는데.
개소리야. 내 체육대회 영상 내가 다 찍었는데.
그래서 그렇게 망했구나.
개소리야.
망하긴 했어.
저도 안 망했고요. 아직 작업도 안 했고요.
정민이가 너보다 낫긴 해.
그러니까 정말.
비록 방송이야?
어, 명예방송.
아 카메라 흔들리잖아.
아니 네가 텄잖아 미친놈아.
야 공부해야지 공부해야지 뭐해.
공부 안 하고. 근데 쟤 왜 키퍼하는 거야?
부상.
아파서?
이번 영상 망했다.
그렇죠. 쟤 망했어. 김동완이 소리 질러가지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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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괜찮?
아 아.
아니 나와 나 촬영하게.
어, 괜찮?
와 얘도 당했다.
아.
얘도 당했다.
아니
근데 어, 너는 태극이 없어.
아, 네가 밀었잖아. 아. 어. 저기서 각이 나오나?
나오니까 때리겠지.
아, 근데 이하진 하체 왜 이렇게 세?
차차.
알았어, 알았어. 아, 왜? 오, 골 올린다. 어?
와.
근데 이거 편집 누가 해?
내가 내가. 오, 오, 야, 야, 야!
와!
오 이하진.
진짜요? 존나 넣은 척하냐?
세레머니.
형도 본다.
키퍼가 너무 안정적. 예, 안 안정적이야. 망했어.
오, 가자.
안전빵을 넘은 돌림빵. 돌림빵을 당한 안전빵.
십 번 친구 스물두 살.
오, 한중 알면.
오.
선생님, 오늘 도움이 살짝.
오늘 몇 시야?
아, 그 정도까지는.
새끼야.
어.
너 잘해.
근데 원래 원래 잘했어 드리블을?
작년에 말라서 이게 잘 보이는 거야.
아, 드리블을 잘하는데 달리기가 느리다. 몸이 좀 약한 것 같아.
어, 맞아.
몸이 많이 약해.
뭐야?
사십 킬로그램.
몸이 너무 말랐어. 그리고
사십 몇 킬로인가? 사십 킬로인가?
오늘 약간 어이, 나 녹음되지 안 되겠다.
치즈 도움 도움 도움.
좀 빼라 천아. 거기서 뭐 할 건데.
누가 저거?
야, 오, 뭐야?
왔다.
저 빨간
예준이 예준이.
머리를 든다.
이하지 넘살.
사진 가만히 있는데.
지성이 부상.
김지성 왜 저래? 왜 저래?
쟤는 왜 저래? 야, 쉬는 거야? 야, 김지성 왜 저러고 있는 거야?
갑자기 아, 아.
안지영 안지영.
술, 술 먹어서 그래.
어? 야야야야. 어제 축제에서 술 먹었구나. 야, 녹음되는 거 아니야 지금? 최성호도 술 먹었다고.
맞아요.
니도 먹었잖아 그때.
저
얘는 아니 얘는 그냥 아예 없어서.
태양아, 너 어디 갔었냐?
저는 학원 갔죠. 아주 성실한 학생이니까.
아, 왜,
아, 재성이.
왜 다 넘어져 있어? 왜?
재성이 먹으면 안 되겠다.
얼마 먹었는데?
재성이요?
아이.
재성이 혼자 세 병이요.
아이.
아, 점심이었어.
아니야, 쟤는 한, 한 병 다 마시는
아니 빨리 달라고.
재성이는 한 병, 한 병에서 한 병 반?
<laughs> 다 들어오는 거 아니야?
니네 또 다음 주 돼가지고 내가 뭐 계속 이렇게 욕하면
근데 어제 윤현이가 노래를 진짜 잘 불렀어.
반복되면 뭐 써줄 게 없어.
윤현이도 잘 부르고 장원이도 잘 부르고.
오, 짱. 오, 짱 좋아.
오! 아.
왜 제가 키퍼예요?
아프대.
어. 오.
야. 야.
소리가
이 번 누구야?
김선수.
규범이면은 어이구야.
왜 밀가루 먹는?
아니 채였어.
규범이도 되게 열심히 한다. 한지용 상대로. 한지용 빡센데. 한지용 부상?
어, 뭐야?
소리가 났어 여기까지.
세게 가는 거 아니야? 근데 규범이 완전 멀쩡하네.
덩치를 안 멀쩡하지. 어, 덩치 진짜 크다.
규범이 세?
그래 그래 보이는데?
누가 덩치가 큰데?
규범이 봐.
이제 한지용 빡겜 모드 시작됩니다 지금.
제가 원래 잘 뛰어줘.
뛰어간다.
야,
아우.
이게 공격 패스해줄 사람이 왜 없다 그냐?
도원이잖아, 도원.
도원이? 도원이 드리블러야. 오야, 저, 야, 저, 야, 위험하게 왜 저러냐? 어, 야, 야, 야.
한지용 근육도 좋아. 한지용도 약간 성준이처럼 약간 근육이 타고났어. 엉덩이가 미쳤어. 엉덩이 엉덩이 단단한 애들이 달리기가 진짜 빨라요.
니가 어떻게 알아?
니 그런 것만 보냐?
니가 만져봤어?
아니 그런 아니 그런 그런 게 아니라 그게 중요한 거야.
진짜 딱딱해요.
이상하게 생각하는 게 이상하게 생각하면 네가 이상한 거야.
아! 아, 김규호.
근데 아직도 영 대 영 아니야?
중거리 슛?
김규범의
아이 주인공이야 너.
어?
야, 됐다.
이건 넣어야지. 이건 넣어야지.
근데 건무진이면은
아니 무준이 공격 아닌 것 같은데. 무준이 그냥 공미 정도?
우리 뭐 축구하고 있는 거 맞아? <laughs> 반코트 하는 거 아니야?
세나 안 갔어요 축제?
안 갔지. 어제 야자 감독이었어.
맞아요?
야, 너 그러지 말라고.
원래 어디 갔냐?
어제 시비를 걸었잖아.
어, 아 키퍼가 너무 잘하네. 난 아까 안 뛰었어. 대현이 잡으러 안 갔어.
야, 쟤 왜 자꾸 눕냐? 창규 어디 아픈가?
어, 창규도 어제 혹시 설마?
창규도 한잔 했나?
아, 이창규가 있었네.
근데 이거는
뭐만 하면 다 옵사기 빨잖아.
으바.
그게 오프사이드 현상이라는 거야.
아니 뭘 잡, 잡아야지 뭘 뒤든가 하는데 바로 들어.
자성? 그렇지. 자, 무준아.
이하진 줘야지. 이하진 줘야지.
너 주인공이야. 그렇지. 하진이? 어이. 무브먼트 뭐야? 그렇지.
약간 흐물흐물해.
아니, 하체가 존나 센 말이 안 됐어. 오. 어, 한지영. 한지영. 너 주인공이야. 한지영. 어제 어제 원주대 축제. 원주대 축제. 아.
한지영 한지영 힘들겠다.
한지용 나이스.
한지영 화이팅!
Nope.
아니 준영아 뛰지 말고 좀 와줘라. 받아줘.
어, 좀 받아줘야지.
배고프다.
준영아 좀 받아줘.
아좀 좀 좀 나왔죠.
그렇지.
야 저렇게
그렇지. 방독면. 방독면 챙겨야지. 오케이. 어떻게 하게 어떻게 하게.
아니야.
야,
오. 잘하냐.
싫어. 아 아니 저기 어 윤성이.
이렇게 맞아?
수빈이가 씨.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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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재성이 확실히
놀러 온 사람 아니야? 저거?
확실히
오. 안 아프나? 쟤는 중사야 중사.
칠 분쯤에
공격도 되고 다 돼.
뭔데 저거 마리오 뭔데?
장미들 얘는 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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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아, 저걸 저 왜 왜 왜 그냥
언제까지 저.
오, 야! 야, 골키퍼 부상! 야, 부상! 야, 경기 멈춰야지. 골키퍼 부상.
벤치 클리어.
야, 골키퍼 부상이면 멈춰야 되잖아.
아!
매드무비 찍네,
모든 크긴 크다 근데.
우반은 이겨야 될 텐데 지금.
뭐야 코너킥 아니었어? 끝났어. 이미 찼어.
이하진 골 찬스 놓쳤어.
밥이나 먹으러
야 근데 이거 무승부하면 신, 그냥 승점 일 점인 점 일 점인가?
그럴걸?
어?
일 점일걸?
재성이 확실히 안 좋은데.
야, 너 아니 아니야 아니야. 너부터.
아 헤딩하고 머리 만지는 것부터가 지금 잘못 왔어.
아, 지금 밥 말아 먹었냐?
여기. 와! 야! 야! 야!
뭐야? 어?
야, 수근이 수근이 수근이.
쟤 자꾸 쓰러지는데?
가자. 아, 승래 형님. 저 애들 교육하고 있어.
누구야? 재성이야?
기영이.
밥 말아 먹었냐?
기정이 아니야?
아니, 이 새끼 왜 자꾸 반말.
칠 번. 그러니까 기영이 아니야?
밥 말아 먹은 거 같잖아 배가.
와, 야, 막내.
아, 맞네. 아니, 왜 이렇게 작냐? 너무 막내 아니야? 뭐 초등학생을 데리고 와. 하극상.
아니 나갈게 나갈게.
하극상.
이런 빨라미. 하경나.
아니 가슴 왜 이렇게 커? 여기 스마일 있다고. 허기워기 아니야?
아,
그래도 꼴찌 났다.
이미
아 벗어줘.
꺼져.
뭐야, 니 안 뛴다며.
안녕하십니까, 형님.
시스템
죄송합니다.
이승민이 여기서
빨리 인사드려, 임마.
수수께끼.
오! 한지호? 아, 아, 왜였어?
이겼어?
이게.
야 근데 아까
나를? 빨리 이겨야 돼. 야 근데 이거 키퍼 교체할 수 있어?
아, 오반
키퍼 교체하는 게 가능해?
지구 오면 야리.
야, 끝났다. 야, 끝났다. 야, 못 넣을 리가 없어. 넣고 끝이야.
누가 차?
아니 키퍼 교체.
약간 살짝 지금은 한지호.
와.
아니 키퍼 교체가 아니고 아까 여기서 키 그거 키 준 거 같은데 이수민이랑 한지영이 세니까 항의를 존나 해가지고 봐준 거 같아.
박시윤! 대현이는? 대현이.
수민이 수민이 키퍼야?
대현이 여기 있어.
수민은 어디를 잘 봐.
여기서 진짜 설마.
아, 근데 지용이 피해 살짝
신발.
진짜.
신발이 이러면 살짝 넣게 봐도 뭐야. 준우.
아, 못 막아. 아, 못 막아 이거.
야 근데 언제 끝나냐? 오십칠 분인데.
밥? 아, 화날렸다 이거. 얘네 왜 이렇게 오래?
아 이거 아프잖아.
뭐가
막공? 끝.
가자 이제. 아니 언제 끝내? 오십오 분 넘었는데.
지금 전승인이 누구 있어? 우리.
아, 미친놈아 잡아야 돼.
육 번.